봅시다. 2-6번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의 6승의 전개식에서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세알리는 건데 A는 포함 안 하고 B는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 문자가 A는 포함 안 되어 있고 B는 반드시 포함되어 있는 그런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다. 됐나? 그럼 내가 이 문제를 이대로 보는 게 아니고 네가 바꿔야 된다 했지? A라는 카드가 있고 B라는 카드가 있고 C라는 카드가 있고 D라는 카드가 넉넉하게 있을 거야. 근데 중에서 6장 뽑기제. 중복을 허락해서 뽑기제. 됐지? 그런 경우의 수를 세 알려주세요다. 그러면 자, 가릴게 이거는. 그러면 답은 4H6. 됐지? 자, 그런데 조건이 있다. A라는 카드는 한 장도 뽑으면 안 됨. 됐지? 자, 그 다음 B는 적어도 한 장은 뽑아야 되지. 그러면 한 장 미리 뽑자. 자, 뽑았다, 한 장 미리. 자, 그러면 이제 5장만 뽑으면 되지. 그럼 이제 하나도 안 뽑아도 괜찮지? 미리 뽑아놨으니까. 됐지? 자, 그러면 하나도 안 뽑아도 되는 상황이지? 그러면 중복조합이지 이제. 그래서 3H5. 그냥 3H5. 됐나? 이렇게. 자, 그래서 7C2제. 7C5니까. 자, 그래서 2176 이렇게 되겠네. 답 21이다. <clears throat> 질문 있나?
근데 저게 뽑기라고 했잖아요. 근데 B 플러스 C 플러스 D를 복승하면 B가 안 들어있는 것도 있잖아요. 그건 다 찍힌 거예요.
미리 뽑아놨다 이거 한 장.
그니까.
자, 상황 다시 보자. 6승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다. 무조건 6짜리 나온다. 그거 기억나니 우리? 이거 삼승 전개식 이론 설명할 때. AA 플러스, 자, 그 다음에 AB 플러스 BA 플러스 BB. 그 다음에 여기다가 A 플러스 B다 이거. 그러면 AAA, ABA, BAA, BBA, 그 다음에 AAB, 그 다음에 ABB, 그리고 BAB, 그리고 BBB 있는데 이거는 뭐게? 3승이면 세 자리다 이거. 카드는 종류가 뭐 있노? A라는 카드, B라는 카드다 이거.
그럼 이게 뭐냐면 AAA 얘기하는 거다. 근데 줄 세우기가 아니고 뽑기다, 이거 개념 자체가. 그리고 얘랑 얘는 내가 동류항으로 계산해야 된다. 내가 순서는 상관없다고. 그래서 이거 동류항인 거다 이거. 그럼 이 상황은 결국에 세 장의 카드를 뽑겠다라는 개념이라고. 근데 지금 6승인데 B가 적어도 한 장 뽑혀야 된다 이거. 그래서 내가 미리 하나 뽑아놓은 거다 이거, B를. 그럼 미리 B를 뽑아놓은 거지. 그럼 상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인데 B를 하나 미리 뽑아놨다고 이제. 그럼 이제 남은 거에서 B를 하나도 안 뽑아도 된다 이거. 예를 들어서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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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이렇게 뽑았다 치자. 물론 이거 순서는 상관없지 지금 상황이. 어쨌든 이거 다 곱하면 어떻게 된다? B, C의 4승 D 이거겠지. 얘 전개했을 때 나오는 항 중에 하나일 거라는 거지. 이 상황이지. 요 한 개 이렇게 세린다 이거. 미리 뽑아놨으니까 상관없다 이거. 이것만 해도. B가 곱해질 거니까 어차피 상황이. 이해됐나?